몽유가 이렇게 위에서 밑에서 바라보고, 아니 앞에서 바라보고 밑에서 바라보고 다시 위에서 바라보고, 이렇게 그 공간 구도가 이 작은 그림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때로는 이제 구름이, 제가 몇 번 분석을 하면 여기에 구름 같기도 하고 안개 같기도 하고 물줄기 같기도 하고, 이게 폭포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이렇게 하나 보면 계곡 하나하나에 이렇게 물줄기가 기기묘묘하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여기서 쭉 파고 들어가면 이렇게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쭉 끝까지 이렇게 아련이 다 있어요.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분석, 여기 지금 잘 표현되어 있는데, 이런 폭포가 여기서 내려오는 폭포가 이렇게 구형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독특하게 구슬 모양으로 몽유도원도 만들어 봤습니다. 역시 우리 예술혼이 참 깊죠. 몽유도원도 구슬 커피 배달합니다.
자유의 물 한 방울이 모여서 큰 바다를 이룬다. 몽유도원도 커피 배달합니다. 다시 일어서는 오뚜기를 응원합니다. 우리가 문화다.